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엊그제 산속 초근목피님께 다녀왔는데 오늘 아침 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어제 저녁 방 구들장이 무너져버려 어떻게 겨울을 지내야 할지 난감하시다고 하셔서 급히 산을 오릅니다. 도대체 산속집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한 마음에 몇 번을 쉬어야 갈 수 있는 곳을 빠른 걸음으로 쉬지 않고 올라 초근목피님을 찾아뵈었습니다. 형님!
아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거.
아, 뭐 구들장 무너졌다면서요?
아, 그러니까, 큰일 났어, 이거.
아이고, 여기는 지금부터 엄동설한인데.
엄동산이 뭐야, 완전 지금 뭐, 강추위가 몰아쳤는데, 이게 지금 다 저기서 나온 거야, 이게.
네. 네.
이거, 그 구들장이 폭삭 내려앉으면서 이게 다 이런 식으로 뭐 한 역화가 나왔으니 이거 어떻게 이거.
네.
근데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옛날부터 자꾸 뭐가 떨어져 나오더라고, 이게.
네.
이게 다 이게 구들장에서 나온 거야. 근데 나는 그래도 그냥 뭐 견뎌볼 줄 알고 이렇게 한번 그 놔뒀는데 이게 다 이 구들장에서 나온 건데
아, 이게 저기 구들장 무너지면서 저 아궁이에서 나왔다는 얘기죠.
다 가구에서 끄집어냈지.
아,
그래가지고서는 이렇게 됐는데 이거, 아, 참 큰일이네 이거. 내가 어제 불을 떼다 말고 이렇게 그 뭐야 나무 떼던 거 어제 막 큰일 날 뻔해서 방에 있는 거 뭐 다 탈 뻔했다고 가지고 그냥.
네. 네.
그래서 이제 떼던 불을 다 그 끄집어내가지고 장작을 막 물 끼얹어 가지고 막 이렇게 다 한 거야 이게.
아, 아, 이게 불에 타던 거였구나, 나무가. 그죠?
그렇지, 타던 걸 이렇게 물 끼얹어 가지고 다 껐다고.
네.
안 그러면 막 그 저기 저 뭐야 이불에 불이 붙었다고, 이불에.
아, 그래요?
아, 그럼.
아, 어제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아, 그러니까. 그래, 이런 식으로 해서 아무래도 불을 더 떼가지고는 그 이불에 옮겨 붙을 정도로 막 그 구들장이 물에 내렸으니까 오죽했겠어 이게. 그래가지고 나는 그 물부터 부어가지고 불을 꺼지 다 이것을 꺼놓고 이 안에를 이제 있는 것을 전부 삽으로 다 긁어내가지고 이제 거기다 꺼집어 내놓은 거야 그냥 다.
아, 여기 돌들을요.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이게. 근데 이렇게 봐도 아이, 보이지도 않을걸 이거 아무래도. 아, 진짜 큰일이네 이거. 이게 한 60년이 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다 저기 했는데 여기가 다 갈라져 버렸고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래도 어떻게 좀 한번 견뎌 보려고 내가 이런 그 여기도 이게 예, 바위가 오래되니까 이게 머릿돌이거든.
예.
근데 오래되니까 여기서 불 먹어가지고 이것이 부러져 버린 거야. 이게 여기 부러졌잖아.
아, 아이, 그러게요.
그래서 내가 저 쇠막대기로 해서 내가 받쳐놓은 거야. 저걸 기둥으로 세워놨지. 안 그랬으면 이것도 다 무너지지. 그런데 이제 그래가지고 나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보니까는 이 안으로 전부 다가 다 막 그냥 동굴처럼 막 다 무너져 내린 거야, 이게. 동굴처럼.
아이, 맞아요. 이건 <clears throat> 제가 보니까 구들장이 아니라 동굴인데, 동굴, 형님.
큰일이네, 이거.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안 그랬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양 옆에서도 무너지고 다 막 무너져 내리는 거야. 이제 오래되니까. 그래, 이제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이걸 과연 이 높은 곳까지 올라와 가지고 누가 뭐 이거 지어준다는 사람도 없을 거고 다시 해준다는 사람도 없을 거고 말이야. 어?
아, 이걸 안 고치면 겨울에 못 살아요, 형님. 추워서.
그렇지만은 나도 뭐 오도 가도 할 데도 없는 사람이, 예? 뭐 안 고치면은 뭐 어떻게 살겠어. 그럼 뭐 고쳐가서 살아야지. 임시 방편이라도 고쳐놓고 나중에 다시 한번 뭔 방법을 찾더라도 현재 어떤 그 강구책은 내가 볼 때는 저 안쪽에 있는 그 바위돌이, 구들장 바위돌이 이게 얹혀놓은 것이 불 먹으면서 이게 또 반대로 갈라진 거야. 저것도 또.
아,
그러면서 그게 내려앉으니까 위에 있던 돌들이 다 내려앉은 거죠. 위에 있던 돌들이.
네.
일단 방으로 가봐.
네.
어떤 그 어제 급박했던 그런 일들이 아유 말도 못해. 아주 그냥 아주 아유 말도.
아, 형님, 광택이는요?
광택이 지금 방에 있어. 아 근데 광택이라고도 어제 그거 무너질 때부터 이상하더라고. 방에 앉아 있는데 광택이도 알아. 막 우르르 하는 소리가 막 들려가지고서는 깜짝 놀랬지 내가. 이게 뭔 소린가 해가지고. 아휴, 아휴, 더군다나 어쩌다가 영하 17도까지 내려갔다. 17도까지. 아휴,
아, 저 밑에 마을이 오늘 아침에 보니까 영하 8도더라고요, 형님.
그럴 정도인데 말이야.
그런 여기 17도 내려가죠.
말도 못하지 뭐.
야, 이건 진짜 겨울에 큰일이네, 큰일.
들어와봐. 광태가 추워? 아, 큰일이네 이거. 얘 잘못다 진짜. 아이고, 잘못하면 안 돼. 이거 뭐. 동생, 내가 볼 때는 그 오늘 이 상황 보고 광택이라도 데리고 내려가.
예. 예.
안 돼.
아니요. 아, 이거 완전 냉골이에요, 냉골.
안, 도저히 안 되겠어. 냉골이 뭐야. 이거 뭐 사람이 이게 그냥 서 있지를 못해 여기서 추워가지고.
예. 아, 형님도 여기서 안 되니까, 예, 빨리 준비해서 같이 내려가시죠.
아니.
그래야 돼요.
나는 어떻게 하더라도 나는 여기서 그냥 견뎌가지고 저기 할 테니까.
아, 예, 안 된다니까요.
아휴, 아니, 저 광택이 병날지 모르니까 먼저 광택이부터 저 데리고 내려가 안 돼. 자, 봐봐.
아, 형님. 야, 그저 윗목에 있는 그냥 물이 얼어버렸어요.
아유, 말이 좀 못해.
물이.
이게 내가 아침에 그 양치하고 하려고 떠다 놓은 건데도 이럴 정도로 이게 다 이게, 아유, 나 세상에 이 얼음물로, 남 얼음 섞인 물로 이렇게 양치해보고 이걸로 막 고양이 세수 해고 말았지 뭐.
네.
고양이 세수 막. 아유, 진짜 아주, 아이고.
야, 그저 그 방 안에 있는 물이 얼 정도니.
아유, 말도 못해. 이것도 내놓으면은 좀 더 얼어가지고 내가 안 내놓는 거야. 이 정도라도 좀 어떻게, 어? 견뎌보려고. 아니, 그래가지고서는 내가 이제 광태 어제 우리가 아침에 그랬지. 너하고 이제 아침밥 먹고 앉아있는데 막 우르릉 소리가 나더라고. 그죠?
예.
그래서 네가 그랬잖아. 뭐 지진 나지 않았다 그랬잖아.
예. 예.
그래서 내가 아니야, 바깥에 있는 장작이 무너졌다 그랬잖아.
예.
근데 나가보니까 장작은 안 무너졌더라고, 그게.
예.
어? 그랬지. 아휴, 세상에 와보니까 벌써 이게 이 장판에 다 늘어붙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다, 아휴, 이렇게 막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야, 그냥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불날 뻔했어요, 형님.
이거 뭐 다 탔다니까 다 타. 아주 그냥 이게.
예.
이거 봐봐. 이거 뒤도 다 타버리고 막 이럴 정도고.
아, 이게 저기 깔아놓은 거. 예.
깔아놓은 거, 이게. 그렇지. 광태가 조금만 일어나봐. 이쪽으로, 그쪽으로, 그쪽으로 가봐. 아휴. 이거, 저, 12월 달 되기 전에라도 어떻게 먼저 손을 봐야지. 이렇게, 이게, 이런 식으로 막 다 늘어붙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찢어져, 다 타버린 거야, 이게. 아이고, 나 아주 어제 생각하면 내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것도 내가 그, 저기, 저, 뭐야, 그 태백, 그, 뭐 이런 거 버리는 데가 있더라고. 보니까 가서 주인한테 얘기하니까는 가져가라고 하더라고.
예.
그래서 썽썽해. 근데 이사 가는 사람들이 버리고 갔는가 봐. 그래서 내가 이것 좀 가져가면 안 돼? 근데 가져가라고 하더라고. 그랬더니는 뭐 이거 또 가져가야 되겠어, 이거. 어우, 이거 봐라요.
야, 좋네. 예, 예, 이것도 타고.
이렇게 됐다고, 이렇게, 이게. 뭐 어제 뭐 아주 진짜 불 나는 줄 알았다니까. 아주.
아, 이거 좀, 이 안에 장판은 새까맣게 탔어요.
아휴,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제일로 위험했던 순간이
예.
이게 다 완전히 다 타버린 거야. 이게 저기야. 이게 그 저기 저 뭐야, 밑에 깔았던 그 요 담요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이 뭐 고기 아니 뭐지, 그 과자처럼 막 다 부서져 버렸단 말이야.
예.
알았잖아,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막 빨리 저걸 꺼내 가지고 불을 그 껐기 타임에 다행이지 막 물 갖다 껐잖아 저걸. 어? 이건 지금 내가 함석을 깔아놨어. 이런 식으로 뭐 막 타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어?
야, 카페트도 탔고.
막 다 숫덩이가 돼버린 거야, 숫덩이가. 그래서 아이고, 이거 진짜, 아유, 사람 안 죽기 다행이지.
아우, 냄새 이거. 내가 혹시나 몰라, 이봐, 이거 몰라가지고 이렇게 내가 이걸 깔아놨거든. 그 함석을. 혹시나 위험하니까. 아휴. 아, 야, 이래서 다 무너졌구나.
아, 여기 구멍이 났어요.
아우.
예, 구들장이 구멍이 났어요, 형님.
가만 기다려봐. 가만 기다려봐.
예.
내가 이걸로 한번 볼게. 야, 여기서 막 불꽃이 그대로, 내가 장작불 떼면은 불꽃이 그대로 올라왔으니, 어? 그러니 이게 뭐 안 타고, 아우, 야, 야, 이게 이렇게 돼 있네. 큰일 났네, 이거.
아, 그러게요.
이걸 어떡하지, 이거.
야. 아니, 저희도 어릴 때, 이렇게 그 장작불 떼서 온돌방에 살았거든요.
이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그런데 이런 건 처음 보네, 처음 봐.
아니, 이건 진짜, 이건 뭐, 이게 해 토피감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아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지금 손 대면 될수록 다 막 부스러지는데.
아, 네. 야, 구들장이 내려앉았네, 아예.
내가 처음부터 여기가 움푹 들어가기 시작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바깥에 있는 그 파란 기와 있잖아.
예.
그거 이제 좀 망가진 걸로 다 이렇게 뭐 잘게 부셔가지고 여기다 편편하게 깔은 거야, 이것을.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한 거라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혹시나 또 무슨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 평함석을 갖다가 내가 위에다 댔다고. 대고 또 그래도 몰라서 또 이런 함석 갖다가 또 대고 해가지고 이걸 한 거라고, 이것을. 응?
아, 형님.
하, 세상에 이렇게.
야, 구들장이 문제가 아니라, 진짜 그 불 안 나기를 다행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불을 피워놓고 저녁에 자다가 했으면 사람이 그냥 막 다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뭐 화상을 입는다든지 아니면은 잘못했으면 죽음까지 이룰 수 있는, 사망까지 이룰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네, 이건 진짜 천만 다행이라 생각하셔야지. 이야, 참.
진짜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모르겠네, 이거. 아유. 이거 뭐 지금 저 밑에가 한 2m? 뭐 자꾸 떨어지네.
아니, 저 바람 부니까 먼지가 나네요.
아, 아니야. 내가 밟으니까, 예, 밟으니까 떨어지네.
아, 떨어진 거예요? 아,
아, 저봐. 우리 밑으로 뭐가 막 떨어지네. 저 밑에서도 그렇고.
예, 예.
뭐 바람 들어오는데? 아, 막 그러니까 뭐. 이게 우리가 뭐 아궁에서 봤을 때에 그 사각 스텐솥인데 이거 아무래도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이 깊이가 벌써 한 2m. 거기 저 쇠도 한쪽만 걸리고 한쪽이 안 걸리있잖아. 이거 언젠가 또 무너진다고 이게.
아이, 그러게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번에 아예 손볼 때에 솥에다가 저기 저 쇠 말뚝을 밑에 기둥으로 대가지고 그걸 기둥을 받쳐놔야지, 안 그러면 100% 또 무너져 이거.
아니, 여기,
아유, 봐라 봐라.
아니, 이거 방 구슬이 다 무너지게 생겼어요.
지금 이래.
이야.
이쪽도 완전히 훤해. 이쪽도 봐봐.
예.
이런 식으로 돼 있다가 다 저 밑에가 다 파먹어서 동굴처럼. 응? 지금 그리고 예전에 그때 왜 그때 와서 고칠 때에 했던 그 저기가 없어졌어.
예.
아주 아예 뭐 돌멩이가 다, 아니 뭐지 그 바위가 다 없어져 버렸다고. 저 바위를 댔었잖아 우리가 여기다.
예.
그거 부러졌던 그것까지도 다 지금 다 바깥으로 다 끄집어낸 거야 그러니까.
형님, 그러면 여기 방 전체가, 서 있는 데까지가, 아, 예, 서 있는 데까지가 움푹 들어갔습니까?
지금 이렇게 떠 있지, 떠 있어. 그렇지. 여기를 다 뜯어내야지.
예. 아, 여기도 다 무너지겠다고.
다 뜯어내.
야, 큰일이네, 큰일이야.
이게 지금 붕 떠 있는 거야. 밑에는 다 허당이야. 그러니까 밑에는.
예.
참. 동생이 저 늦기 전에 빨리 내려가. 어? 지금 이거 해는 뉘엿뉘엿한데 겨울에 짧은데 어떡하려고 그래. 어? 아무래도 광택이 데리고 내려가. 광택이는 따로 내려가. 어? 어?
아, 형님, 여기서 이랬다 진짜 동사합니다, 추워서. 이거 불도 못 대고 어떻게 지내시려고 그래요? 일단 내려가시죠. 내려가셔서, 생각을 하셔야지. 예, 그러셔야 된다니까.
아,
다른 건 몰라도 오늘 일은 제 말을 들으세요, 형님. 그냥 빨리, 예, 내려가시죠.
큰일 났어 이거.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철판을 구해야 될 것 같은데, 고물상 가서 뭐 철판 구해가지고 그 산소로 불어서 여기에 맞는 걸 가져온다든지 해야지 뭐.
예.
안 그러면 이거 뭐 붕 떠 있는 상태인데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이거. 아, 하여튼 그 견딜 수 있는 찾아보고 여하튼 간에 그러면은 더 늦기 전에 같이 내려가자고.
예, 예.
방법이 없네 내가 봐도. 여기서 뭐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데 뭐 어떡하겠어.
아, 예, 형님. 아, 이렇게 됐는데 이거 사람 사는 집이 아니에요. 예, 얼른 내려가셔야 돼요.
그래야 그럼 빨리 준비하자 광태가. 어? 뭐 옷 준비하고 빨리 뭐 추우니까 갈아입고 빨리 가자. 아휴, 내가 참 이곳 생활을 하면서 참 기가 막힌 일이 한두 번이 아니야. 정말로. 세상에, 응? 방구들이 무너져서 이게 다, 어? 타가지고 과자 부석이 지금 돼 있을 정도가 아니지. 어?
작년에는 겨울에도 그 7.4가 나와서 그 난리 쳤었지. 또 그 몇 해 전에는 또 저 이불 속으로 뱀이 기어 들어와 가지고 난 세상에 뭐 어디 이렇게 뭐 거실 쪽으로 해외 토픽 보면은 그 뱀 나와서 뭐 인도네시아나 내지는 그 태국 같은 데는 그런 일이 좀 자주 있다지만 여기는 뭐야 열대지방이 아니잖아. 그런데도 이불 속으로 뱀이 들어오고 막 그 방 안에 막 뱀이 막 그 축구공처럼 또아리 틀고 다 뭉쳐 있는 거 이런 상황이고, 여름에는 막 진드기가 막 다 물고 파고 들어가 가지고서 그 흡혈 진드기가 말이야. 그 숱한 그러한 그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그래도 내가 지금까지 어떤 그러한 그 강한 그 어떤 신념으로 이곳을 살아왔는데, 이 지금 엄동설안에 영하 17도, 18도, 20도 내려가는 이때에 세상에 방구들이 무너져 내렸으니 참 한마디로 난감하네, 난감해. 이게 여름 같거나 뭐 그럴 것 같으면은 큰 걱정을 안 하는데, 예? 마당에라도 뭐 어떻게 뭐 텐트라도 치고 산다 하지만은 한겨울에 물은 이렇게 얼어붙어 있지. 아, 진짜 이거 뭐 어떻게 하란 그런 하잔 말이 안 나오네. 어떻게 해야 될 일인지. 아휴, 참 이거. 그래도 뭐 또 이 또한 지나간다는 말도 있잖아. 또 하다 보면은 또 더 좋은 일이 생기겠지 뭐. 응? 어떻게 한번 다시 고쳐가지고 뭐 사람도 죽고 사는데 뭐 이까짓 거 하면서 다시 굳은 마음으로 일어서야지 뭐. 응? 방법이 없네. 여하튼 빨리 준비하고 내려가자고. 응? 이왕에 맘 먹었으면 내려가야지 안 돼. 참 내가 참 세상에 내가 응? 사람들이 예전에는 뭐 6.25 때라든지 그 외에 전쟁이 나가지고서 뭐 피난 간다는 말은 들었어도 내가 세상에 이 방구들이 무너져 가지고 피난 간다는 말은 내가 처음 들어보네. 처음 들어봐. 나 진짜 참 어? 오갈 데도 없는 사람이 이거 도대체 예? 방구들까지 무너지면은 어떻게 살아나갈지 나 진짜 아주 눈물이 나, 눈물이 나 진짜. 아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거. 내가 그동안에 이보다도 어려운 일을 수차례 겪으면서도 내가 10년 이상 이곳에서 내가 벗어나지 않은 사람인데 세상에 이 엄동설 안에 난 구들 무너져서 내가 예? 이곳을 잠시 떠나야 된다 생각하니까 진짜 내가 어떤 거 회한이 어려, 회한이 뭐 가슴이 쓰리는 것 같아 느낌이. 아휴, 아휴, 누각도 다 망가지네. 저것도 한번 고쳐야 될 텐데. 이게 뭐 여기 있다 보니까 별일이 다 많은 거야. 어? 그래서 밑에 쪽에서는 상상하지 못할 그러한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 수없이. 봄부터 겨울까지 말이야. 자, 가자고. 춥네. 바람이 엄청 춥네. 야, 광태가, 내가 생각할 때에 이거 심적의 물이 다시 돌아올지 올지 말지 참 걱정이 태산이다. 어? 넌 어떻게 생각하냐?